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티비 비판과 대안입니다. 정치 코너 종횡무진을 맡은 이진곤입니다. 오늘 서성교 교수님 모시고 어, 최근 이제 이 화제가 되고 있고 어, 또 한창 진행 중입니다만은 이 야권 통합 이 문제 가지고 어, 그 현황 어, 또 앞으로 목표랄까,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 그 과제들, 어, 또 전망 이런 걸 중심으로 해서 우리 서 교수님 의견을 들어보는 어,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서 교수님, 예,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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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금 이제 야권 통합 작업이 시작되긴 시작됐죠.
예,
아, 이제 우선 뭐 아마 한국당하고 예, 저 새로운보수당 예, 하고 이제 우선 일차적으로 서로 이제 논의가 이제 진행되고 있고 또 뭐 일정한 성과도 지금 나오고 있다고 그래요.
예,
근데 이제 지금 어떻게 돼가는지 우선 요거부터 좀 설명해 주시죠.
예, 예.
예.
이제 사월 십오일 날 총선이 약 지금 이제 세 달 남았지 않습니까?
예. 음.
선거를 앞두고 그동안에 분열되었던 보수 진영이 통합해야지 승리하고 문재인 정부의 독선과 독주를 막을 수 있다.
음. 음.
이제 그런 큰 명분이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현실 정치 정당들이 통합을 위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어, 지난 일월 구일 날 어, 혁신과 통합추진위원회가 구성이 됐고요.
음, 예. 음.
거기에 크게 자유한국당의 대표, 그 다음에 어, 새로운보수당 또 대표, 그 다음에 또 재야보수 시민단체의 대표, 이렇게 위원회가 구성되고 그 위원회에서 앞으로 통합의 방향 여섯 가지를 정했습니다.
음.
예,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아마 새로운 보수당에서도 그동안에 유승민 전 대표가 내세운 세 가지 조건 수용이 됐고, 자유한국당 황교안 대표도 이 세 가지를 수용하겠다라고 입장을 발표하면서 아무래도 조금 보수 통합 논의가 급물살을 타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
음, 여섯 가지. 예, 예. 음. 음. 예, 그러니까 이 이제 새로운 보수당에서 그때 유승민 의원 측에서 제시했던 뭐 세 가지 조건이 있었지 않습니까?
예,
무슨 뭐, 뭐 탄핵을 넘어서 어, 이랬는데 여하튼 한마디로 탄핵 책임 묻지 말자. 아, 그리고 어, 통합하자 이제 그건데, 예, 이건 당초에 이제 그런 이야기가 나오니까 친박계에서 무슨 얘기냐 해서 반발하다가 이제 다시 이제 통합위원회하고 여기서 이제 이 정리를 하면서 어, 뭐 대충 뭐 수용이 됐다고 그래요.
예.
그래서 이제 하태경 의원 같은 경우는 이제 우리 거는 다 받아들여진 걸로 이제 인, 인정할 수 있다고 이야기했는데, 뭐 주로 내용이 어떤 건지 구체적으로 한번 이야기해 주시죠.
예, 지난번에 이제 그 새로운 보수당의 유승민 의원의 세 가지 조건을 이야기했습니다.
음, 음, 음,
사실상 이거 보수 통합을 하기 위해서는 이런 조건을 제시하게 되면은 이게 통합 과정 속에서 그 조건을 충족시키기가 굉장히 협상하기 어렵지 않습니까?
음, 음. 어렵죠. 예.
그래서 일 차적으로는 통합이 안 될 뻔 하다가 바깥에서 시민단체를 중심으로 혁신과 통합위원회가 구성되고 하면서 이 세 가지 조건을 다 만들어요.
음, 음, 음,
첫 번째, 아까 말씀하신 대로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의 문제를 일단 덮고 가자.
음, 음, 음.
왜냐하면 지금 보수 진영의 분열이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에 찬성하느냐 반대하느냐, 이게 가장 핵심적인 그 문제였거든요.
음. 음. 예, 예. 음, 음, 음.
그래서 지금 대부분 새로운보수당 쪽에서는 탄핵에 찬성했고, 또 자유한국당 내에서 한 절반 정도 국회의원들은 찬성하고 또 절반 정도는 반대를 했거든요. 그래서 탄핵 문제에 대해서 탄핵이 잘못됐다고 주장하고 있는 자유한국당 측 한 절반 정도 의원들이 이 통합에 대해서 조금 반대를 하고 있는데, 이거는 아마 조금 이제 명분과 논의를 거치면서 수용 내지는 정리가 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다음 이제 두 번째로는 노선 문제인데, 지금 자유한국당이 너무 좀 경직화된 보수로 가니까 개혁적 보수로 가면 좋겠다.
예. 음. 음, 음. 음.
소위 말하는 이제 개혁과 뭐 혁신, 쇄신 이런 보수로 가자, 이런 조건을 내세웠는데, 이번에 여섯 가지 원칙에도 보면은 혁신과 통합의 원칙을 통해서 대통합을 이루겠다. 이렇기 때문에 이런 개혁적 보수 노선도 상당 부분 수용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지고 있고요.
예, 예, 예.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헌 집을 허물고 새로운 집을 짓자. 이 말은 어, 통합 세력들이 다 모여서 재창당을 하자, 이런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미 어, 새로운 보수당은 기존의 바른미래당에 있다가 탈당을 해서 지금 새로운 보수당을 창당하는 과정 속에 있는 거고요. 어, 자유한국당도 만약에 통합을 하려면은 뭐 당대당 통합이든 아니면 소통합이든 통합을 하기 위한 어떤 재창당 작업이 필요하지 않을까 이렇게 보이는데, 뭐 잘, 주필님 잘 아시다시피 창당이라는 게 쉽지 않은 문제잖아요.
쉽진 않지요. 예.
뭐 당명이라든지 또 가치와 철학, 또 정책의 조정 문제 이런 문제가 있는데, 어, 이런 기본적인 원칙에 대해서는 좀 공감대를 좀, 어, 이제 좀 이루어가고 있는데, 제일 문제한 거는 통합의 방식을 어떻게 할 거냐, 당대당 통합을 할 거냐, 아니면 개별 통합을 할 거냐, 아니면 기존에 있는 정당을 다 허물고 다 전원 모여가지고 새로운 당을 만들 거냐, 이제 그런 문제와 더불어서 그러면 각각의 정치적인 지분을 어떻게 확보할 거냐, 이제 이런 것들이 아마 실무적으로는 가장 큰 논점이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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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음. 예. 음. 음, 예. 그러니까 문제 요체를 지적을 잘 해주셨습니다. 뭐냐면 여기서 제일 문제가 어, 그거잖아요. 지분.
예,
어디든지 사실 정치적인 이 협상 보면 첫째 조건이 지-, 지분이야. 나중에 들어가 보면. 그 다음에 이제 지금 말씀하셨던 대로 과연 뭐 있는 당에 다른 사람들 저 그러니까 유입시키는 그런 방식으로 하느냐, 영입하는 그런 식으로, 아니면 이제 제삼 지대에서 새로운 당을 만드느냐, 뭐 아니면 자유한국당이 당명을 바꾸는 정도로 해가지고, 그러니까 예, 완전한 새 당이 아니지만 이렇게 뭐 아주 저기 리모델링 정도로 그렇게 하는 이제 이런 문제겠는데, 그 이전에 말이죠.
예, 예, 예. 리모델링을 해서, 예, 예,
사실 예, 지금 보수 정치 세력들이 이렇게 사분오열되어 있는 이유는 갈등 요인이 생겼으니까 그렇게 됐을 것 아니에요. 그렇죠?
예.
그러면 다시 그것을 재결합시킨다는 건 바꿔 말하면 그런 갈등 요인을 해소를 시켜야 되는데 이것이 절대로 해소될 수 없는 문제라면 덮고 가야지.
예. 예.
그, 그것도 반드시 끝까지 해소하고 가자 이렇게 되면 통합이 안 되겠잖아요.
예, 불가능하다고 보여지고 있죠.
예, 그래서 이제 그런 점에서 보면 우리가 흔한 말로 대승적 차원에서 어, 덮을 건 덮고 가자 이제 이렇게 돼야 될 텐데 그 이번에 그 통합위원회 만드는데 그, 그 이제 통합위원회 만드는 그 자체에 대해서도 벌써 또 보수 진영 내에서 그 사람이 그, 그 자리에 앉을 사람이냐 <laughs> 뭐 하냐 이렇게 또 논란이 시작되거든요.
예, 그것도 하나의 쟁점이 될 것 같습니다.
그, 그, 예, 음,
이 혁신과 이제 통합추진위원회를 구성을 했는데요.
음, 음,
그러면 이게 정당성을 가지느냐, 한마디로 말해서 위원회의 성격이 뭐냐, 그다음 역할이 뭐냐, 권한이 뭐냐, 여기서 결정하면은 다른 보수 정당들이 따라야 되느냐, 이제 이런 문제가 있거든요.
예, 예, 음, 음, 예,
그렇기 때문에 과연 이 통합위원회가 제대로 갈 수 있을지 조금 걱정이 됩니다.
음,
당장 이제 새로운 보수당에서 나온 이야기는 뭐 이거 통합추진위원회가 그 주장스럽게 왜 필요하냐, 그냥 새로운 보수당하고 자유한국당 일 대일로 대화를 시작하자, 이렇게 제안을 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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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근데 이제 이게 그런 게 뭐냐면 지금 말씀하시는 거 맞아요. 사실은 그렇게 간단한 방법은 자유한국당하고 뭐 좀 저 다른 정당하고 그 보수성을 가진 다른 정당하고 그냥 합치면 되지. 되는데 이제 시민사회를 자꾸 염두에 두니까 그렇게 되거든. 근데 이 정당이 시민사회에 대해서 왜 신경을 쓰느냐. 그동안에 보면 사실은 저 이 자유한국당이나 이 보수 정치 세력들이 국민들한테 많이 외면받았거든요.
예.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시민사회의 역할이 굉장히 클 걸로 생각하는 거지. 정말로 큰지 안 큰지는 모르겠지만은 이 클 걸로 생각하니까 저 사람들을 만약에 무시했다가 나중에 그 뒤에 무슨 화를 입을지 모른다는 그 두려움이 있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제 굉장히 존중하는 모양새를 취했는데 문제는 앞으로 이제 합당 이 통합 과정에서 시민사회가 그 이 결속력을 강화시키는 쪽으로 순기능을 해주는 게 아니고 만약에 거기서 또, 또 다른 자기 주장들이 나와서 오히려 이 결합을 방해하는 그런 이제 역기능을 하게 될 경우는 참 더 큰 문제가 아닌가 이런 생각하는데 시민 그 이를테면 시민단체들, 자, 보수 자유우파 시민단체들이 어떤 역할을 해줬으면 좋겠다는 기대, 기대를 말씀 좀 해주시죠.
예.
예.
보수 시민단체들도 뭐 여러 그룹이 있고 또 창당 작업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음, 예. 음, 음,
보수 시민단체들은 크게 장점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음,
첫 번째는 전문성이 있습니다.
예, 예.
대부분은 이제 학자 출신들 또 언론인 출신들이 많거든요.
음, 음, 음,
그러면 이분들이 갖고 있는 전문성들이 대한민국을 바로잡고 새로 개척해 나가는데 상당히 필요하다.
음, 음,
그런 첫 번째 장점과, 두 번째로는 어쨌든 간에 보수 시민단체가 주도적으로 작년 시월 삼일 날 시월 구일인가요?
광화문 집회를 통해서 이 문재인 정부의 독선과 독주 또 뭐 불공정한 문제들을 제기하면서 대규모 국민들이 참여하는 집회를 주도했습니다.
음.
한마디로 말하면 투쟁력이 있다는 거죠.
예, 예. 그거 있죠.
기존 정당들보다는. 그러면 이 전문성과 투쟁성을 기존의 정치 이제 화를 시켜가지고 어쨌든 간에 이 야당이 힘을 가지도록 만들어야 되는데, 만약에 이 전문성과 투쟁성, 선명성을 너무 내세우다 보면은 우리가 대의로 생각하고 있는 민주주의의 가장 기본 원리가 견제와 균형 아닙니까?
그럼요. 음, 음. 음, 예.
그러면 문재인 정부에 대해서 견제와 균형할 수 있는 보수 세력들의 대통합에 좀 장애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너무 자기들의 목소리를 내기보다는 대의를 위해서 좀 화합하고 통합하는데 좀 더 주력할 필요가 있고요.
음. 예.
아까 선생님 말씀하셨다시피 좀 자유한국당 또 황교안 대표가 어쨌든 간에 제일 야당이고 제일 야당 대표이기 때문에 이 통합 문제에 좀 헌신하면서 적극적인 리더십과 주도력을 가질 필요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
음. 음, 음. 예, 그러니까 이제 이 우리가 대통합을 계속 강조하는 이유는 어, 이 분열을 극복해야 된다.
예, 맞습니다.
분열을 극복하지 않으면 어, 저 현 정권 측과의 이 경쟁에서 싸움에서 이, 정말 이길 수가 없다. 아, 그런 게 있고, 그다음 또 하나는 그 분열을 극복하면서 대통합을 하는 과정에서 새로운 피를 많이 수혈해야 된다.
예, 맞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이미지를 구축해야 된다. 아까 뭐 말씀하신 데 헌집 허물고 이제 새집 짓자. 그럴 때 그 새집이란 것은 그 인적 구성이 정말 참신해 보여야 되고, 그렇죠.
예, 예,
또 의식이 참신해 보여야 되고, 그 제시하는 정강 정책이 또 참신해 보여야 된단 말이죠.
예,
그런데 그것이 말하자면 우리가 이제 통합의 의라고 할 수 있겠는데, 예? 그런데 지금 말씀하신 이제 그렇게 할 때는 중추 세력, 중심 세력, 견인 세력이 없으면 안 되거든.
예, 맞습니다.
근데 그 견인 세력도 뭐 저 좌파들은요, 그 이 자기들 뭐 혁명 분자들 <laughs> 말이지, 혁명론자들 뭐 이런 사람들이 해가지고 주축이 돼가지고 그건 잘하고 있지만 보수 세력은 이제 그런 사회 운동력이 좀 약하단 말이죠. 정치 운동인데 약한데, 그 지금 저도 이제 그 말씀에 공감이 됩니다.
예,
뭐냐면 누가 됐든, 그러니까 지금은 현실적으로 한국당의 지금 대표가 황교안 대표니까 어쨌든 황교안 대표를 중심으로 해서 강력한 리더십을 발휘할 수 있는 여건을 조성해 준다면 될 텐데, 저마다 만약에 뿔뿔이 내가 다 대장이다, <laughs> 내가 다 어?
예, 예,
잘났다 막 이런 식으로 되면 또 이게 어려울 거란 말이죠. 그래서 황교안 대표를 꼭 무슨 유, 다른 대안이 없는 유일한 대안이라 해서가 아니라 우리 이 통합을 이루기 위해서는 현실적으로 가장 예, 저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뭐 유효한 길이 그거 아니냐, 이렇게 판단해 줬으면 좋겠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예, 통합이라는 것은 이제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예, 예, 예,
특히 이제 선거를 앞두고 이루어지는 통합은 역사적 사례가 별로 없거든요.
음, 음, 예, 예.
왜냐하면 선거를 앞두고는 출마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쉽게 말하자면 공급이 많기 때문에 정당이 분열해 왔습니다.
예, 예. 음,
예를 들어서 지난 이십 대 총선도 예를 들어서 민주당에서 국민의당이 분열해서 나왔거든요.
음, 예, 예.
또 그전에도 보면은 어 이제 여권들이 분열돼 가지고 총선을 치르게 되는데, 그만큼 선거를 앞둔 통합은 거의 불가능에 가까울 정도로 어렵습니다.
음, 예, 예,
그러나 나라를 위해서 어렵기 때문에 또 통합을 이루어내면은 그만큼 시너지 효과도 크고 국민들 박수를 많이 받을 수 있는 거거든요.
예, 예.
최근에 자유한국당이 뭐 몇 가지 조치를 했는데, 어, 첫 번째는 탈당했던 전직 의원들 몇 사람들을 재입당 허용했습니다.
음, 음,
예를 들자면 뭐 조해진 의원, 류성걸 의원 이런 사람들이 재입당을 했고요.
음,
또 최근에는 기득권을 없애겠다.
음,
그래서 당협위원장들이 전원 사퇴를 했습니다.
음, 음,
그리고 또 어, 자유한국당의 초선 재선 의원 한 칠십여 명이 어, 우리는 통합에 대해서 황교안 대표에게 정권 위임을 하겠다.
음,
이런 통합을 위한 의지 표명이 있었었거든요.
예,
그러면 이런 동력을 받아가지고 자유한국당과 자유한국당 지도부가 좀 더 통합에 열정적으로 헌신하고 나설 필요가 있다고 보여집니다.
음,
과거에 보면 이제 우리 삼 당 통합할 때 뭐 와이에스라든지 제이피라든지 이런 사람들이 통큰 통합을 하는 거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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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이런 것들이 지금 필요한 시점이라고 보여집니다.
근데 이제, 어, 그 말씀에 저도 공, 전적으로 공감하면서 하나 이제 이런 문제가 있을 수 있죠. 뭐냐면 현행 선거법, 그러니까 이제 바꿨잖아요.
예.
개정된 선거법에 따르면 반드시 그 보수세력이 하나로만 뭉쳐버려서는 오히려 손해를 볼 경우가 생긴단 말이지.
예.
그래서 이제 보니까 뭐 우리 한, 우리 공화당 쪽에서는 그걸 또 제시한 말한 사람이 있어요. 다 합쳐버리면 그다음에 비례대표 어떻게 할 거냐 뭐 이렇게 이야기하는 경우도 있는데 일단 선통합 후 정리입니까?
예.
어떻습니까? 어떻게 하는 게 좋겠습니까?
일단은 통합을 하고 선거 제도에 맞춰가지고 새로운 위성 정당을 만드는 이런 꼼수를 하는 것보다는 일단은 대통합을 해서 국민 민심을, 신뢰, 국민의 신뢰를 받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기술적으로 아, 이렇게 하면 지역구에서 우리가 당선이 많이 되니까 비례대표가 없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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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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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럼 비례대표를 우리가 만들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 거냐. 그때 가서 그 과정 속에서 생각해도 늦지 않을 거라고 보여지거든요.
음.
지금은 일단은 어, 국민적 요구는 어, 보수 중도의 대통합이 일단은 선행돼야 된다. 이렇게 요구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어, 지금 이제 서 교수님한테서부터 이 야권 통합의 여러 가지 이제 현황이라든지 또 과제라든지 전망 이런 것에 대해서 이제 서 교수님하고 이야기를 나눠봤는데, 어, 애초에 서 교수님이 지적했듯이 삼 개월 남았어요. 그래서 삼 개월이라는 시간이 이걸 어떻게 잘 효과적으로 잘 활용하면 뭐 또 충분한 시간이 될 수도 있지만은 이렇게 자꾸 시일을 천연시키고 이러다 보면 아무것도 이루어지지 않은 채, 어?
예.
이 총선 날을 맞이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될 수도 있죠. 그래서 어, 우리가, 음, 뭐 서 교수님도 지적하셨지만은 이 자유한국당이 어, 주축이 돼가지고, 예, 그 다음에 이 자유한국당 지도부가 더 강력한 리더십을 발휘함으로써 이 아주 난제 중의 난제인 야권 통합 반드시 이루어내 주길 기대하고, 예.
만약에 이번에 어, 이 보수 야당들이 음.
음.
통합을 이뤄내지 못하고 총선에서 실패한다면은 그 전적인 책임은 지금 야당 지도자들이 다 져야 될, 국민들이 반드시 책임을 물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음. 오케이. 예. 그 정도 각오를 하셔야 된다. 이 말씀을 이제 드리는 겁니다. 예, 오늘은 일단 여기까지 정리하죠.
예.
예, 고맙습니다. 예.